아, 하필 두 명이나 쳐다봐가지고. 뭐 아하야 임마. 어? 잠이나 자. 자, 오늘은 이겁니다. Another princess is in our castle. 뭐 우리 성에 다른 공주가 있어 라는 뜻이겠죠? 라는 <laughs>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. 마리오가 주체가 되는 것 같아요. 이 게임의 스토리는 공주가 죽은 지 몇 년 후 당신은 성으로 돌아오지만 뭔가 이상합니다 라고 하네요. 그럼 뭐가 이상한지 성의 비밀을 파헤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뭐야? 키를 이로 주어주고. 어, 이거 마우스 감도 괜찮나? 스태미너가 있네. 음, 제가 이 마리오 게임을 안 해봐서 여기 가면 뭐, 어? 여기 난간이 하나 열려있어. 이거 뭐야? Q 뭐야? 어? Log, soul, map. 복잡하구만. <laughs> 어, 다리가 있네? 네, 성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, 어? 요런 데 한번 가줘야지. 이 뒷동네는 뭐가 없네. 뭐 뾰족한 성게처럼 생긴 나무 좀 심어져 있고요. 아, 뒤, 아, 성 뒷문으로 들어가는 거네, 여긴. 그럼 열쇠를 왜 들고 온 거지? 어, 뭐 써있다. 음, 읽을 순 없네요. 점프가 높지 못해. 그럼 여기 열쇠인가? 열쇠를 써, 임마. 여기 열쇠가 아니래. 환장하겠다, 그쵸? 정면으로 들어가는 거였음. 열쇠 구멍 왜 이렇게 커? 근데 열쇠 이렇게 하면 작동을 하나? 와우. <laughs> 어, 나 이 브금 많이 들어봤는데. 열쇠 필요하니? 어! 어? 왜 숨는 게 있지? <laughs> 왜, 왜, 왜 숨는 게 있지? 야후! 와이! 이러는 거 나오잖아. 히히! 와우! 다 잠겨있네. 어, 저 열려있다. 뭐가 있을까요? 음, lanterns. 렌? Lanterns. What the? 어! 어, 지금 숨으면 늦은 거 아니야? 어, <laughs> 모르네. 어, 깜짝이야. 야, 깜빡이 틀고, <laughs> 깜빡이 켜고 들어와. 라이트 어떻게 켜? 로그가 아니라, 임마. 일단 문 열어봐. 어디 갔냐? 어! 뭐야, 쟤? 어, 이 버섯돌이.
아니, 이렇게 한 게 맞나? 들켰나? 에? 아가씨, 나 어디로 가야 돼? 들켰나봐. 뛰어. 어, 펭귄, 내 팀이야? 뭐야? 오, 먹었다, 펭귄. 아가씨 온다. 어, 잡혀볼, 아니다. 아, 소울을 먹어야 되는 것 같, 같죠? 영혼이 빨렸나봐, 애들이. 오! <laughs> 깜짝이야. 음, 모르잖아. 어, 쟤 문도 열 줄 아네? 어, 근데 이거 너무 저스트하다, 애들이. 별로 같지? 음, 나 이거 필요해. <laughs> 어, 귀여운데? 그냥 사람 보면 눈 헷가닥 뒤집고 달려들 때만 무섭구나. 어, 여기 온 김에 좀 보자. 펭귄, 어, 맵. 맵. 보기 진짜 싫게 생겼다. 그쵸? 공주님 팬티 한번 봐주고, 여기로 가야 되나? 어디? 오! 어, 넌 내 팀이야? 어, 이, 이 영혼이었고요. 여차하면 바로 뒤돌아서 뛰어라. 어, 어. 왜, 왜, 왜? 오! <laughs> 뭐 무섭지? <laughs> 아니, 이게 무서운 건가? 그냥 쫓기는 기분이 도키도키한 건가? 왜, 왜 도키도키하지? 일단 큰일 난 점은 제가 길을 잘 못 찾는다는 점이에요. 길치거든요, 제가 좀? 길이 있다고 돼 있으면 안 되는데. 큰일 나버렸습니다. 플레이 타임 한 두 시간 할지도 모름. <laughs> 여기로 갔나? 여기 내가 갔나? 어, 지하도 있어. 큰일 났다, 진짜. 뭐야? 어디서 열고 어디서 나온 거야? 아, 저기서 나온 거구나. 일단 일 층부터 다 돌아보자. 어, oh my god. 빠른가? 느린가? 느리네. 생각만큼 빠르진 않네. 아, 하필 두 명이나 쳐다봐가지고. 뭐 아하야 임마. 어? 잠이나 자. 어! <laughs> 아, 너무하잖아 이건. 어? Continue 뭐야? 어? 어디서부터 다시 하는 건데?
봐야겠다. 어우씨. 어이, 뭐. 어, 먹고 다 먹었네. 어, 문 열 때 너무 무서운데, 이거? 그래, 일단 끌고. 공주님 튀어나올 거 예상하고. 여기 있고. 아, 진짜 게임 이따구로 만들어놨어. 목표가 뭐야, 근데. 아이씨, 아, 지하도 있어가지고. 오른쪽. 알았어. 이 층부터 가자. 이 층이 아니야, 뭐야. 일 점 오 층부터 가자. 헉? 틀리. 틀리가 아니라 뭐야, 이거. 뱀. 어, 막혀있다. 일단 숨을, 숨을 준비하고. 어라뇨? 오! <laughs> 아, 근데 제 피치공주 맞지 않아? 일단 그 버섯돌이 뾱뾱이는 간 것 같고요. 공주님 좀 멀어지면 가서 일단 여길 벗어나야 돼. 응, 나 여기야. 어? 랜턴 먹은 데구나, 여기. 아, 문 열 때가 제일 무서운데. <laughs> 야, 타이밍 뭐야. <laughs> 아니, 어, 다행이다. 그래도 문 열 때 안 걸려서. 문 열 때 또 걸렸으면 기절했을 거야. 어딨냐? 어딨어? 또 있다. 어, 모자라. 어? 어, 뭐라 떴지? 모자라다, 몇 개 모자랐던지 안, 못 봤는데. 뭐, 아하야, 임마, 어? 혼날려고. 어, 소울이 더 필요하대. 아, 뭐, 안 먹은 게 있긴 확실하네. 아하! 이거 여기였죠? 음. 이거 먹어주면? 공주님, 여기 아무도 없어요. 다섯 개 먹었으니까? 하나, 두 개가 더 모자란 건가? 뭐 이제 별 들어갈 수 있겠죠? 들어가 봐야지, 그래도. 여기 갇히면 다 먹었거든. 어, 잠깐만, 여기. 아, 여기 불 먹은 데지. 열쇠는 없어서 못 열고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아, 자, 생각을 해보자. 일 층만 남았는데, 결국. 눈땡이. 맨 왼쪽, 눈땡이. 먹었죠? 이 복도.
지하가 잠겨있고 맨 왼쪽에서 그 옆. 뭐야 이 어 풀떼기 먹었죠? 씨, 튀어나올 것 같아. 어? 왜 여기야? 왜 이렇게 좁나? 어, 좁네 여기 되게. 열쇠 없고. 어디 갔어 근데 다들? 어! 왜 갑자기 제니 돼? 뭐야? 왜 왜 왜 왜? <laughs> 아니 왜 화났어? 이게 뭐야? 근데 공주 뒤통수 치는 건가? 엄마. 어! 뭐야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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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걸로 부른 다음에 게임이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진행이 되고, 야, 한 마리 뭐야? <laughs> 야, 한 마리! 됐다. 때리는 거야 이렇게? 어, 뭐야, 화났어. 뭐 영혼을 뺏은 건가? 아닌가? 숨을 수 있나 볼까요 이제? 어머. 어, 다시 왔다. 음, 어, 어, 잠만. 어, 잠만. 어, 이? 아. 어, 때릴 수 있네, 얘네? 비켜, 비켜, 임마. 공주 만질 거야. <laughs> 공주 만질 거야 하니까 좀 이상한데. 어, 이제 어떻게 도망가 또? 여기서 도망간다. 어, 기도한다. 어, 어, 여기 있구나. 빨리 기도해. 그렇지. 버섯돌이 좀 유인해준 다음에 찾으니까 한 번에 합시다. 세 번 만지면 되겠지? 보통 삼 세판이잖아. 세 번 만져주면은 딱, 어? 간질간질 하지, 이 녀석아. 어? 어? 뚱땡이. 음, 이렇게 여섯 개구나. 여기 열리겠지, 이러면? 음, 완벽하구만. 이제 시작인 것 같죠, 뭔가 게임이? 어, 열쇠다. 어, 이 사진. 어? 어, 뭐야? 어? 일단 뛰지 마. 뛰어, 무서워. 문 열 때 조심하고. 열쇠를 어디다 쓰-, 여기 쓰나? 오케이, 지하인가 보네요.
아니, 얘들아, 쫓아오던 애들 어디 갔어? 없으니까 더 무서워. 얘들아? Friends? Hello? 어! 어, 루이지. 루, 루이지? <laughs> 루이지 맞니? 아이고, 어떻게 갔네.
마리오?
마리오 맞아. 어? 아. 자, 이렇게 Another Princess is in our castle 해봤는데 재밌네요. 야, 어, 그 문 열 때 공주 튀어나온 게 너무 무서워서 문 열기 좀 무서워서 계속 한번 트라우마가 남으니까 어렵네. <laughs> 재밌게 했습니다.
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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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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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, it sounds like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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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